안녕하세요. 초엘프코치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커피는 기호식품 그 이상으로 하나의 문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밥은 먹었니 같은 인사처럼 언제 커피 한잔 하자라는 인사말 역시 꽤 자주 듣는 말이 되었습니다. 하루 한두 잔의 커피는 건강상 많은 이점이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하루 한 잔의 꾸준한 커피 섭취는 혈관 탄력성을 좋게 하여 심장병을 예방할 수 있고, 또 하루 한 잔의 커피는 당뇨 발생률을 7% 줄여주며 커피를 꾸준히 마시는 사람은 그렇지 않는 사람에 비해 우울증에 걸릴 확률도 낮아지며 하루 평균 3잔의 커피를 마신 경우 치매 발병률이 65%나 낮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연구 결과들은 엄격하게 통제된 시험이 아닌 관찰 연구를 기반으로 한 것이며 연구를 의뢰한 단체가 어디인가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커피의 이점에 대한 확실한 결론을 내리려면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한 것도 사실입니다. 중요한 건 모든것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고 얻는것이 있으면 손해보는 것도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커피의 부작용입니다.
첫 번째는 카페인 중독과 금단 증상입니다. 중독 증상과 금단 증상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많이 마셔도 문제지만 갑자기 끊어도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실제 카페인 섭취하는 사람의 50에서 75%가 카페인 금단 증상을 경험했다는 조사 결과가 있는데, 카페인을 하루 500mg 이상 섭취하다가 갑자기 끊으면 카페인 금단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하루 한두 잔을 꾸준히 마신 사람에게도 금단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금단 증상은 카페인 섭취를 중지한 12에서 24시간 이내에 발생하게 됩니다. 두통이 가장 흔한 증상이며 이 밖에도 피로, 산만함, 구역질, 졸음, 근육통, 우울하거나 예민한 증상이 함께 올 수 있습니다. 이때는 일일 카페인 섭취량을 따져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과 매일 반복적으로 마시던 커피라면 갑자기 중단하지 말고 서서히 섭취량을 줄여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음주 후 커피입니다. 술 마신 다음 날 술을 빨리 깨려고 커피를 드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건강 전문가들은 커피를 마시게 되면 일시적으로 정신이 드는 것처럼 느낄 수 있지만 커피가 숙취를 줄이지는 못한다고 말합니다. 카페인이 숙취를 유발하는 아세트알데히드 배출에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카페인의 이뇨작용으로 몸속 수분이 빠져나가 탈수가 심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숙취가 오래갈 수 있으며 위산 분비가 촉진되기 때문에 위장장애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량의 카페인은 두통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음주 후에는 커피보다는 물을 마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은데 무엇보다 과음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수면장애입니다. 카페인 과다 섭취의 대표적인 증상 중 하나는 수면 장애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카페인은 뇌에 있는 신경세포를 억제하고 수면 유도 물질의 전달을 방해하기 때문에 수면 장애를 겪을 수 있습니다. 카페인을 섭취하게 되면 15에서 45분 내에 혈액 내 카페인 수치가 최고조에 달하며 그런 다음 간에서 빠르게 대사되는데 카페인의 반감기는 약 5시간입니다. 카페인을 40mg 섭취하게 되면 5시간 후에 20mg이 남아있게 되며 카페인의 효과는 섭취 후 최대 9.5시간까지 지속되므로 수면 장애를 줄이기 위해서는 낮에 섭취하는 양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기상 직후 커피 섭취입니다. 기상 직후 한두 시간 이내에는 신체 활력을 높여주는 등 천연 각성제 역할을 하는 호르몬인 코르티솔 호르몬이 가장 많이 분비되는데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 역시 코르티솔과 비슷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코르티솔이 많이 분비되고 있는 때에 카페인을 섭취하면 과도한 각성 작용이 나타나면서 두통, 가슴 두근거림, 속쓰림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코르티솔은 기상 직후뿐 아니라 점심 무렵인 12시에서 1시, 저녁 5시 30분에서 6시 30분에도 분비량이 비교적 많아지는데 전문가들에 따르면 오전 7시 전후로 기상한다고 가정했을 때 커피를 마시기 가장 좋은 오전 시간은 10시 전후, 오후 시간은 2시에서 3시 전후입니다. 다섯 번째는 위장 질환입니다. 커피 원두의 특정 화합물은 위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커피 내 여러 자극 물질은 위 점막을 공격해 위염, 위궤양을 유발할 수도 있는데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 상태의 커피를 마시면 이런 증상이 더욱 심해질 수 있으며 카페인이 하부 식도 괄약근을 자극해 위산과 음식물이 역류할 위험도 커지는데 이런 증상이 반복되면 역류성 식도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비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커피 속 카페인이 몸속에 들어오면 심장 박동수와 호흡률을 증가시키고 불안하고 긴장된 느낌이 들게 하는데 이러한 상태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높이게 됩니다. 코르티솔 분비가 많아지면 식욕 억제 호르몬인 렙틴의 작용이 방해받게 되고 이는 식욕을 자극해 배가 고프지도 않은데 자꾸 음식을 먹고 싶게 만드는 원인이 되게 됩니다. 또 장기간 다량의 카페인을 섭취해 몸의 긴장 상태가 지속될 경우 일시적으로 빨라졌던 심장박동은 오히려 느려지고 이뇨작용에 저항하는 힘이 생겨서 체내 독소가 제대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계속 쌓일 수 있는데 이는 살이 찌는 체질로 바뀔 수 있습니다.
건강의 차이가 곧 인생의 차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